안녕하세요. 핑구팬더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이렇게 친구 집에 놀러가는 게임이에요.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무슨 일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너무 평화로운데? 친구 집 엄청 좋네. 이렇게 서랍도 되게 많고, 오, 서랍 안에 보니까 사과도 있어요. 오, 친구 엄청 좋은 집 사네. 서랍마다 이렇게 과일이랑 아이템들이 있나봐요. 사과 냠냠 야미 야미. 아, 문이 끼었다. 아, 내 머리. 여기 친구들 엄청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구경하면서. 여기는 부엌이다. 오븐도 있고 가스레인지도 있네요. 냉장고 안에 먹을 게 엄청 많네. 다 꺼내 먹고 싶다. 하지만 친구 집에 가서 냉장고를 뒤지면 안 되겠죠? 여기는 거실이다. 거실. 그 다음에 여기 뭐 구멍이 있는데? 무슨 구멍이지? 아, 쥐구멍이네. 쥐구멍. 쥐가 왔다 갔다 하는 쥐구멍이었어요. 여기는 공부방인데 침대도 같이 있네요. 친구들 이름이 적혀있는 침대에서 자면 되나봐요. 냠냠 yummy yummy yummy. 과자 냠냠. 아, 맛있죠, 맛있죠. 아, 감자칩도 먹고. 아, 머리 또 막혔다. 돈 들어있다. 돈을 주었어요. 아, 서랍 안에 아이템이 엄청 많네요. 쿠키도 있어요. 쿠키. 쿠키도 먹고. 다음에 여긴 없네. 자, 식탁 주변에 앉으세요. 저녁이 곧 준비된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식탁에 앉았습니다. 핑구팬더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친구들이 한 명씩 이렇게 오네요. 뭘 줄까요? 피자 배달부 아저씨가 왔다. 밖에 비가 엄청 오네. 배달부 아저씨 수고하셨어요. 예. 피자다, 피자. 냠냠, yummy yummy. 맛있다, 맛있다. 야미 야미. 피자 엄청 크다. 피자 조각 중에 엄청 큰 것도 있대. 오, 완전 한 편인데, 한 조각이? 엄청 크다. 야미 야미. 강아지다. 강아지야, 너도 피자 한 조각 할래? 피자 한 조각 먹어. 싫어! 나는 못 먹는단 말이야. 불 꺼졌다. 뭐지? 왜 불이 꺼졌죠? 왜 이랬죠? 불 꺼졌다. 친구들이 텔레비 앞으로 모였어요. 텔레비전 앞으로. TV에 뭔가 하네요. TV 뭐지? 화면 이상하다. 긴급 속보입니다. 긴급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악당들이 지금 밖에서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집에 조용히 숨어 있으세요. 아니면 이렇게 악당한테 잡혀서 혼쭐 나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집에 안 계시면 저기에는 악당 레리가 여러분 곁을 찾아갈 겁니다. 여러분 집에 조용히 있길 바래요. 아니면 우리가 찾아갈 겁니다. <laughs> 무서워. 친구들이랑 조용히 숨어 있어야겠다. 큰일 났네. 무서워 무서워. 친구들이랑 도망가야겠다. 우리 여기 집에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아마 괜찮을 거야. 우리는 무서우니까 침대로 가서 빨리 자자. 여기는 다른 친구 침대니까 핑구팬더 침대로 한번 가볼게요. 핑구팬더 침대가 저기 보인다. 녹색으로 되어 있네요. 오케이. 편해. 침대 짱 편하다. <laughs> 폭신 폭신. 핑구팬더 옆으로 누워서 잠을 한번 자볼게요. 여기 옆에 서랍도 있는데? 서랍도 있고, 한번 눌러볼까요? 오, 돈이 있다. 돈 줍줍. 돈 좋았어요. 이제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이 아닌 것 같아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무슨 소리야? 밖에서 소리가 들려. 무슨 소린가요, 밖에서? 밖에서 소리가 나는데? 엄청 큰 소리다. 쿵쾅 쿵쾅. 으악! 으악! 쿵쾅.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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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무슨 소리야? 핑구팬더 무서워. 무슨 소린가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밖에 비는 그대로 오고 있네요. 옆방에서 악당들이 쳐들어왔대요. 악당들이 쳐들어와서 친구들이 도망다녔대요. 아, 무서워. 악당들이 다시 오고 있대. 집으로 들어올 수도 있대요. 아, 막아야 되는데. 거실에 나무 판자가 있대. 나무 판자로 모든 문과 창문을 막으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나무 판자로 창문 저기에 뚫려 있어요. 무서워. 저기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나무 판자로 한번 막아볼게요. 이렇게. 하하하. 나무 판자로 막았습니다. 악당들이 이제 못 들어오겠지? 악당들이 못 들어오게. 오, 이거 창문 깨져 있다. 하하하. 창문을 막았습니다. 자면 안 돼요. 자, 지금은 잘 수 없습니다. 나무 판자 주워서 열심히 만들어야죠. 저기 친구 엄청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좋아요. 핑크팬더도 나무 판자 주워가지고, 여기 창문 엄청 크다. 막았네요. 여기는 막았으니까 여기 큰 창문 쪽 한번 막아볼게요. 큰 창문 쪽에 하하하. 창문 막아야 돼요. 하하하. 하. 친구가 도와준다. <laughs> 창문 막았습니다. 이제 악당들 못 쳐들어온다. 우리가 다 창문 나무 판자로 막았거든요.
친구들 엄청 고생했네요. 더 있나요? 저쪽에도 하나 있다. 이쪽도 막을게요. 핑구팬더가. 하하하 하하 하. 오, 엄청 열심히 다 막아놨다. 이제 악당들 못 쳐들어오겠죠? 핑구팬더랑 친구들이 나무 판자로 창문이랑 문 다 막아버렸어. 다시 불 꺼졌다. 무저 뭘까요? 불이 다시 꺼졌다. 어디서 불빛이 비치는 거죠? 핑구팬더 한번 가보겠어요. 불빛이 비치네요. 핑구팬더 불 비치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 아, 바깥에 악당들이 왔어. 아, 큰일 났다. 쟤네들 우리 집으로 쳐들어오려고 한다. 아, 큰일 났어. 침실로 와서 잠을 청하래요. 친구들을 보호해주래. 핑구팬더도 무서운데 친구들 보호해줄 수 없어요. 핑구팬더도 약해요. 하지만 친구들도 무서워하니까 핑구팬더가 지켜줄게요. 친구들아, 편안하게 자. 핑구팬더가 지켜줄게. 하, 하. 악당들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떡하지? 친구들 다 자고 있는데. 무서워. 아, 악당이 쳐들어왔다. 지팡이로 때린다. 아야야야야. 너무 아파요. 핑구팬더 때린다. 악당들이. 두 명이서 때린다. 아파다. 핑구팬더. 핑구팬더 얼굴 봐요. 너무 너무 아파요. 아, 아파, 아파. 아, 악당들 두 명이서 핑구팬더를 마구마구 때렸어요. 아, 에너지가 깎여서 음식을 많이 먹어야 돼요. 좋아, 좋아. 쿠키도 주었고 많이 많이 먹어야 돼요. 체력 회복을 해서 친구들 또 지켜줘야 됩니다. 아, 나무 판자로 막기엔 충분치 않았나 보네요. 여러분, 아래로 내려가서 창문과 문을 확인해보세요. 저기 지하실 문이 열려있어요. 악당들이 아직 아래에 있는 것 같네요. 핑구팬더 친구들을 지켜주길 바래요. 아, 알겠습니다. 핑구팬더 무섭지만 친구들 지켜야죠. 큰 놈이 오는 것 같아. 서두르세요. 부엌이나 거실 안에, 그리고 창고 안에 숨으세요. 창고 안에 숨었어요. 이렇게. 자, 2층으로 올라간 모양이에요. 서두르세요. 지하실로 도망가길 바랍니다. 지하실로 도망가요. 핑구팬더. 좋아요. 지하실로 도망갔습니다. 무기도 있다. 무기. 무기도 쭉쭉 득템. 여기 나무 방망이도 있네요.
여기 강아지랑 친구 한 명이랑 핑구팬더 3명이 살아남았어요. 3명이서 악당들 쳐들어오면 같이 싸우자. 우리 여기 집을 지켜야 돼. 알겠지, 강아지야? 숨어있으면 안 된다고. 악당들이랑 싸워서 이 집을 지켜야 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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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친구들이랑 이렇게 집을 지킵니다. 하, 하. <laughs> 오늘은 이렇게 친구 집에 놀러와서 악당들로부터 집을 지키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친구들도 약한 친구들 지켜주면서 게임 재밌게 해보길 바랍니다. 하하하. 악당들아 물러가라. 핑구팬더 친구들 지켜야 된다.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이렇게 친구들 지켜주길 바래요. 으악, 으악. 그러면 핑구팬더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게임 때 봐요. 그럼 안녕.